안녕하세요, 일하는 아재들입니다. 자, 오늘 찍을 영상은 저희 여기 지금 보이시는 어, 천장, 이 주차장 원룸 건물 주차장인데, 주차장 위에 여기 보시면 지금 어, 곰팡이가 너무 많이 쓸어가지고 여기 텍스 판교체를 할 건데, 저희가 기존에 있는 뼈대는 다 그대로 남겨놓고 일단 텍스만 뜯었다가 다시 재시공하는 걸로, 네, 그렇게 영상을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것으로 원룸 주차장 텍스, 천장 텍스 편, 예, 이렇게 마무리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다시 뜯어내고 새 걸로 다 교체를 했고요. 예, 대체적으로 깔끔하게 잘 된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천장 텍스 편 마치겠습니다.